예, 우리 태님이 한국 무브넥스, <laughs> 한국 어, 무브넥스에 대해서 넥스 맞죠? 무브 어, 넥스. 예. 아, 지금까지 턴이 안 팔고 있잖아. 안 팔고 있고 <laughs> 수익률 백 퍼센트를 이룩했다는 이야기는 아니지. 또 팔만하면은 파는데 사람들은 이 말을 착각을 많이 하잖아. 내가 백 퍼센트를 꿈꾼다 하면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안 판다 그런 게 아니고 백 퍼센트가 되든 말든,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안 돼도 팔만하면 팔고 또 백 퍼센트가 넘어가더라도 안 팔만하면 또 안 팔 거야. <laughs> 이백 퍼센트를 꿈꾸는 거로 하는데 이거 기법이 있어. 기법이 있단 말이다. 그 기법을 아, 대구 주식 강연에서 말씀 한번 드려보겠다. <laughs> 매도 기법 중에 하나가 있어. 그러니까 그 뭐고 이번 삼 차 대구 주식 강연에서는 매도 상승률과 매수 하락률만 수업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, 어, 한국 무브넥스에 대해서 우리 태님이 <laughs> 내가 태님 이뻐하잖아. 그래서 아, <laughs> 우리 삼 차 대구 주식 강연에서 턴이 어떻게 한국 무브넥스를 지금까지 안 팔고 있었느냐. 물론 중간에 분할 매도를 일부 했지 아예 안 팔지는 않았습니다. 팔긴 팔았어. 그런데 아까 그 방송도 들어보면 마지막 물량을 가지고 있다는 말을 하고 있고, 이 마지막 물량은 안 팔고 있다. 뭐를 꿈꾸며? 백 퍼센트를 꿈꾸며 또는 수익률 이백 퍼센트도 나 그거를 꿈꾸며 안 갖고 있는데, 그러면 어떤 경우에 안 팔아야 되는가? 지금부터 안 파는 상황들이 어떤 건가? 또는 백 퍼센트가 안 나더라도 파는 상황은 뭔가? <laughs> 라는 것도 가능, 그것도 말해 줄 수 있는데, 아, 이제 핵심은 이거지. 지금까지 어떻게 안 팔고 가지고 있는 물량을 가지고 지금 있으면 오늘 또 안 파는 이유가 뭔가는 명확하게 기법에서 존재합니다. 그 기법을 이월 팔일 날 대구 주식 강연에서 <laughs> 일부 까드리, 노출시켜 드리겠다. 아, 두 가지 이유로 인해 갖고 내가 이런 기법들은 가르치고 싶지 않아. 첫 번째는 뭐가 하면은 어, 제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구 주식 강연에서 이런 기법까지는 설명하고 싶지가 않은 부분이 하나 있고, 또 한 개는 뭐 어떤 게 너무 디테일한 기법들이거든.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<laughs> 턴만의 노하우야. <laughs> 노하우들을 가지고 있는 기법이 존재하거든. 그거를 까는 거기 때문에 그 뭐고 <laughs> 함부로 유튜브에서 뭐 이 방법 알면은 열 배 갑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. 그래서 그, 그래서 한국 무브넥스의 그 뭐고 저거 백 퍼센트 가는 기법 이런 것들 말 안 하고 싶은데, 어, 태님이 하시니까 한번 말해볼게. 대신 대구 오실 때 태님은 아, 한국 무브넥스를 어떻게 샀고 어떤 지점에 팔았다 하는 걸 나한테 브리핑을 한번 해봐. 알았지?
어, 본인 했는 걸 브리핑을 하면 내가 거기서부터 아, 요래요래 방향을 바꿔갖고 설명을 해주겠다 이거라. <laughs> 아, 이, <laughs> 내가 요 주식 예비 동영상 더 이상 안 올리려고 했는데, 어, 태연님 때문에 한국 무브넥스를 지금까지 안 팔고 있었고 오늘 안 파는 이유가 명확히 있거든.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다는 거지. 이거 됐습니까? <laughs> 그 이전에 말했던 삼 단 로켓에서 조금 진화를 해야 돼. 더더욱 기법들이 좀 필요한 거지. 원래 아, 그 또 내가 이런 기법들을 안 가르치려고 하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뭐 하면 매도 기법을 안 하고 싶은 거야. 왜 그러면은 이 유튜브에서 매수만 이야기해도 참 벅차거든. 그래서 매도 기법까지 이야기를 하면은 너무 복잡해지니까 그래서 매도 기법을 말 안 하려고 했는 거였거든. 근데 뭐 대구 주식 강연에 오시고 또 태연님이 아, 이 부분에 있어 갖고 좀 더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이거 가르쳐 주면은 난리 나겠네. <laughs> 태연님 난리 나시겠네. 어, 그래서 한번 내가 한번 가르쳐 줄라 해. <laughs> 가르쳐 줄게. 아, 내가 이 뭐고 삼 차 이월 팔일 하는 삼 차 대구 주식 강연에 대한 예비 동영상 더 이상 안 올리려고 했는데 백 퍼센트 수익을 꿈꾸는 기법 이래 말해도 되겠지? <laughs> 그건 개소리고 그 가능성을 여는 기법이지. 이제 백 퍼센트를 터는 꿈꾸고 있잖아 지금. 어, 그렇지만 그 가능성, 그런데 이제 내가 이어서 계좌에서 이런 종목들은 잘 안 보여줘. 왜 안 보여주노 하면 이라면 이걸 어떻게 했느냐고 계속 물어제낄 거거든. 내한테 묻기는 이걸 물을 거예요 분명히. 한국 무브넥스가 도대체 뭐 의해가 올라갑니까 하고 회사 사정을 물을 거거든. 나는 그런 건 모른다니까. 나는 그래프만 보고 아, 이 종목을 팔아야 되겠구나. 아, 여기서는 좀 팔, 안 팔고 일부 물량을 계속 가져가야 되겠구나. 또, 아, 이때는 팔라 하는데 어, 다시 보니까 팔면 안 될 것 같아. 이런 것들을 미리 다 아는 거지. 알아듣겠나? <laughs> 그래서 어, 어떨 때는 물량을 놓치는 경우도 있는데 어떨 때는 물량을 안 놓치고 이렇게 들고 가는 경우들이 발생을 해요. 지난번에 동양철강이 내가 그때 최고 많이 났던 게 백이십 퍼센트까지 났었거든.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안 팔았던 거지. 안 팔다가 어느 날 파는 거야. <laughs> 됐나? 그때도 이백 퍼센트를 꿈꾸면서 가고 있었어 나는. 그런데 그래프 모양이 아 이제 그만이다 해서 팔았던 거야. 그리고 여러 차례 턴의 방송을 보면 알겠지만 턴이 팔고 나면 귀신같이 내려오는 경우들이 많지. <laughs> 예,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운동 좀 더 하러 가야 돼. 오늘 지금까지 한 이천 보 걸었는데 끼나갖고 한 천이나 천오백 보 더 걸어야 되겠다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대구 삼 차 이월 팔일 하는 대구 삼 차 주식 강연에는 아, 기존에 수업하려고 하는 거 말고 한국 무브넥스의 뭐냐 백 퍼센트를 꿈꿀 수 있게 되는 이 과정들에 대한 기법들을 내가 설명을 해줄 거야. 그리고 오늘 또 안 팔아. 내일 또 만약에 내가 원하는 그 데이터가 나오면 또 안 팔아. <laughs> 모레 나오면 뭐냐고 또 안 팔아. 그러면 이백 퍼센트를 꿈꿀 수 있는 거가 너무 당연한 거 알겠나? <laughs> 그거에 대해서 수업하겠다. 강연에서 한번 해볼게. 내가 여러 개의 수업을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이것저것 중구난방을 가르쳐 놓으면 결국 못 하더라고 보니까. 그런데 한번 해봐 주지 뭐. 한번 해봐 주지 뭐. 근데 바탕이 없이 이제 이런 것들을 자꾸 배우게 되면 나중에 되면 또 막 정신없어져. 어, 이랬는데 이것도 안 되는 것 같다 하고 막 헷갈리거든. 근데 태님은 아마 하실 수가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은 것 같아. 그래서 한국무브넥스의 백 퍼센트의 수익을 꿈꿀 수 있었던 이 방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줄게요. 사실 있잖아. 제가 스물일곱 살 때 주식을 배울 때 <laughs> 이 노하우는 난 스물일곱 살 때 알았거든 이미. <laughs> 어, 이거를 내 선생님 중에 한 분이 가르쳐 주셨어 내한테. 그거를 가지고 턴이 조금 더 진화 발전을 시켰던 거야. 그 말씀을 딱 하고 나왔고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아, 웬걸 이런 방식이 발생을 하더라고. 그래서 이제 <laughs> 어, 뭐냐 저거 그거 뭐고 어, 진화를 시켰지. 내 혼자 develop, evolve 시키면서 그 뭐고 저거 했는 거야. 내만의 어떤 독특한 방식들을 개발해 갖고 내가 이거로서 수익 최고 많이 낸 거가 오백 퍼센트 낸 적이 있어. <laughs> 오백 퍼센트. 아, 이 방식들로 계속 갔는데 오백 그때 칠십 퍼센트인지 팔십 퍼센트까지 나더라고 수익이. 십만 원 때려야만 한 오륙십만 원 번다 이 말이죠. 백만 원 때려야만 오륙백만 원 버는 그런 길이 열리더라고. 그래서 그때 알았지. 아, 이거 좋네. 근데 이런 방법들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아. 이것저것 그것 많은데, 어, 이건 배워야 되는 거야. 장기적인 시간을 내 갖고 턴에 문화생이 돼가 배우면은 뭐 또 가르쳐 줄 수도 있겠지. <laughs> 아, 아, 여러분들 보고 배우라 하는 게 아니고 어쨌든 간에 이월 팔일 날 한국 무브넥스를 어, 내가 육, 오백 한 육십 퍼센트인지 칠십 퍼센트인지 기억 안 나를 냈던 어, 방식을 하나 가르쳐 줄게. <laughs> 예, 이, 삼 차 주식 강연에 대한 예비 열 번째 동영상이었습니다. 끝.